네, 카메라 놓고 가신 분 있으신 것 같아요. 찾아주세요.
삼성 똑딱이에요.
저 카메라 버리고 가시면 안 되죠.
내가 가져가야지.
내가 내가 내가
오, 남았다. 싸가야지.
갈 때 어떻게 가요?
그거 하나 싸주세요.
사장님도요?
네, 안 먹었잖아요.
회사 앞에서?
가요. 저희 먼저 갈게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들어가십시오.
또 뵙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
들어가십니다. 예.
저기도 다
김준 차장님 싸워가신다고?
이거 하나 더 싸주시고.
아, 네.
이거 그대로 나오면
제가 좀 이따 올릴게요.
셰프님 이거 그 어떤 분이
아, 차장님이
이거 일단 버리긴 아까워.
차장님이요?
네, 이거 이거를 전부 네, 전부
네네.
아 그냥 포장을
싸주시면 제가 한번.
애매한데.
여기도 있고.
이거 반쪽으로
반쪽은
반쪽도 괜찮은 거 아니 이렇게 합치면 되잖아요.
네.
여기 반쪽 나온 것들도 있잖아.
아.
여기도 있고 다 손 안 대.